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다음 뉴스는 화면 먼저 보시겠습니다. 요건 중국 얘기인데요. 요 제목을 보시면 중국이 농지 개간 캠페인을 하면서 농작물을 늘리고 뭐 토지 이용 단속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도한 기사거든요.
음.
근데 요즘 같은 시대에 오히려 중국이 식량 안보를 굉장히 강조하다 보니까 올해 6대 우선 과제 중에 하나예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자기 나라 땅에 농지를 계속 더 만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빈 땅 놀리지 말고 자꾸 황무지 개간하고 해서 농사 지읍시다.
네. 네, 자국 내에서 우리 식량 안보를 잘 구축해보자.
중국이 그러고 있다.
아하.
그래서 중국 전역에 버려지는 땅, 뭐 과수원, 녹지 이런 거를 지방 정부들이 경작지로 바꾸게 해서 여기에 필수 작물들을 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역
네.
어.
농업회사 같은 데랑 계약을 해서 개간을 다 하고 농부들을 이렇게 보내서 재배를 하는 거죠.
예.
근데 대표적인 게 요 화면을 보시면 유채꽃이에요. 유채꽃을 그렇게 심어요.
유채꽃은 식량하고 관계없잖아요.
카놀라유 아시죠? 카놀라유.
네.
아닙니다.
카놀라유가 유채꽃 씨를 압출해서 만든 기름이에요.
아, 그렇지. 아, 그렇구나.
근데 중국이 기름 많이 쓰잖아요, 요리에.
예.
그래서 이 식물성 기름 굉장히 필수인데, 그래서 요거를 그렇게 많이 하고 있다.
음.
요 유채꽃이 굉장히 대표적인데 문제는 불만이 많아요.
음.
이런 거는 생산성이 낮아요.
네.
다른 작물 재배하는 것보다 거의 뭐 한 30% 정도 낮은데,
아이, 그럼요. 그 짜 가지고 조금 받아서 쓰는 건데.
네, 그리고 중국의 그런 땅들이 이런 종자를 지속적으로 재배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비옥하지도 않아서, 근데 중국 정부가 뭐 농업 면적 확대해라 하면서 뭐 보조금도 주고 장려금도 주고 있지만 수익성이 낮고, 오히려 농부들은 뭐 예를 들면 대나무나 딸기 같은 거 재배하는 거 훨씬 좋아한다 그래요.
예. 네.
그러면 유채꽃보다 거의 3배, 4배 더 수익이 좋거든요.
어허. 음.
근데 어쨌든 정부가 이렇게 노력을 최근 몇 년 동안 한 결과 그래도 경작지의 이용률 추세가 역전이 됐대요. 역전이 되고 곡물 네, 줄어들다가 역전이 다시 늘어나는 걸로 역전이 되고, 곡물 생산량도 지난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많이 경작하기 시작했다. 어.
음.
그다음에 농지로 할 수 있는데 비농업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단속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조경 목적으로 뭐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그거 다시 농지로 돌려?
아. 야. 어. 어.
그래서 하다가 다시 돌린 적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이주하고 난 시골 그 집터 같은 것도 그것도 농지로 바꿔봐 해서 바꾸고 있고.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중국이 식량 안보에 집중하는 이유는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하나는 먹여 살릴 입이 너무 많은 거, 인구가 많은 거, 그쵸?
네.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14억 정도의 이불 보장해줘야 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역사적인 경험 때문이다라는 게 이 기사에 포함이 돼 있는데,
음.
음.
역사적인 경험이 뭐냐면 과거에 돌아봤을 때 기근이 있고 뭐 식량 위기가 있었을 때 농민들이 반란을 하고 정권을 무너뜨린 어떤 정치적인 봉기가 있었던 그런 게 반복됐던 경험이 있어서 이 부분이 자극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다.
음. 예. 음. 음.
먹는 게 일단 풍족해야 된다.
네, 특히 이 1949년에 그 마오쩌둥이 집권한 이후부터 그때부터 식량 안보는 곧 권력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다 라는 인식이 쭉 박혀왔다는 거예요.
아. 음. 잘 먹여야 뭘 먹여야 돼요. 그거네요.
네, 그래서
어?
뭘 좀 잘 먹여야지.
요거 한번 그래프 표를 보시면, 요거는 이 보시면 2000년대부터 중국 농산물 자급률 변화인데 점점 낮아지죠.
<laughs> 예. 어.
음.
네.
고기들을 많이 먹으니까 사료를 수입해 와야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2021년 기준으로 식용유 같은 어떤 기름의 경우에는 해외 수입 의존도가 70%에 달한대요.
음. 음.
콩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전체 무역 비중에서 중국 수입량이 60%가 넘고. 근데 이제 뭐 농촌 같은 경우에는 고령화도 문제고 하니까 아무리 뭐 최소 구매 비중 보조해주고 농기계 구입 비용 보조해줘도 잘 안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종자 산업도 활성화하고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
음. 음. 음.
뭐 그런 내용의
예전에 모택동이 그 노력하느라고 농촌 시찰 갔다가 자꾸 참새들이 와가지고 쌀을 집어먹으니까
예. 음. 참새 다
저 새는 아주 해로운 새다.
<laughs>
<laughs> 다들 잡아라. <laughs> 그러는 바람에 그 참새를 다 잡아가지고 참새가 메뚜기도 잡아먹고 좋은 일도 하잖아요.
그런 바람에 했더니 어 그랬더니 병충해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뭐 병충해 가득해가지고 그렇게 다 망했다고.
네.
네.
참새를 왜 죽였냐.
그러니까 즉흥적인 정책, 바보 같은 정책의 대명사로
<laughs> 예.
아무튼 뭐 그런 뉴스가
쓰이는 거죠.
아.
있었고요.